십삼 일간의 장정이 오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 그간 어, 우리 시장 후보, 시의원 후보, 교육감 후보 여러 후보들이 나서서 소란스럽게 만들었고 불편한 점 많으셨을 때 많으, 많으셨을 텐데 잘 참아주신 것 같습니다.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저희가 내일이면 투표로서 그 결과가 나옵니다. 이제 모든 후보들이 그 결과에 승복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일로서 시민 여러분들께 봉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제 에, 마지막 정리 에, 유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삼십만 시민 여러분, 우리 이곳 도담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세종시장 후보 이춘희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선거 때문에 바삐 지냈지만 오늘은 그야말로 참으로 역사적인 날입니다. 칠십 년이 넘는 냉전의 굴레를 벗어던지고 한반도의 새로운 평화의 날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정말로 이 기적 같은 순간을 만들어낸 문재인 대통령님의 노고에 우리 모두 가슴 벅찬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북한은 세계 평화를 위협했던 핵무기를 포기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대신 미국은 북한의 체제를 보장하고 북한을 국제사회로 이끌어내겠다 하는 약속을 했습니다. 참으로 역사적인 하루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 한국과 미국의 강력한 협력을 바탕으로 남북관계가 개선이 될 것이고 한반도에 번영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제 베이징과 모스크바를 넘어서 파리, 런던까지 우리 케이티엑스, 케이티엑스 열차가 달리게 될 것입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운 역사 날입니까, 여러분? 남북한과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이 모든 나라들이 협력하고 상호 발전해서 번영하는 그 중심에 한반도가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한가운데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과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한반도 평화라는 역사적 대의를 믿고 미국과 북한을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설득이 통했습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참으로 위대한 지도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새로운 역사에 기록되는 위대한 지도자로 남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우리 세종시의 미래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반도의 평화가 우리가 칠십 년 동안 그렇게 바라던 역사적 대의라면 우리 행정수도 세종 역시 노무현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역사적 대의가 틀림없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새로운 역사적 대의, 행정수도 세종, 이제 대한민국 정치 행정 그 일 번지가 되는 우리 행정수도 세종의 완성을 눈앞, 눈앞에 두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역사적 대의에 여러분 함께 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저 이춘희는 문재인 대통령님 그리고 세종 시민들과 함께 이 자랑스러운 세종시 대한민국의 행정수도를 완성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한 이영세 후보, 이윤희 후보, 노종용 후보, 윤영건 후보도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겁니다. 저와 함께 시민 여러분들 곁에 있게 될 것입니다. 함께 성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시지는 못했지만 각 지역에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을 끝까지 한 분 한 분 만나 뵙고 있을 다른 열네 분, 열네 분의 시의원에게도 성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존경하는 삼십만 세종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지지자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도담동 주민 여러분, 저는 이번 선거에 임하면서 그 슬로건을 행정수도 세종, 품격 있는 삶으로 정했습니다. 저는 역사적 대의인 행정수도 세종을 반드시 완성시키고자 하는 원대한 꿈이 있습니다. 삼십만 세종 시민 여러분들께서 한마음 한뜻으로 모아주신다면 저는 분명히 행정수도 세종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세종시 이제 육 년이 막 지났습니다. 육 년이 지나면서 건설되는 도시에 사시느라 여러 가지 불편한 점들이 많았을 겁니다. 저희 시에서 우리 시의원들과 함께 하나하나 이런 불편한 점 고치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아직도 여전히 불편한 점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도시는 새로이 만들어가는 도시고 그렇기 때문에 기왕에 만들어진 다른 어떤 도시보다도 더 좋은 도시 만들어서 품격 있는 우리 세종 시민들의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슬로건으로 걸었는데 여러분 마음에 드십니까? 우리 한솔동의 안찬영 시의원 후보님도 오셨는데 박수 한번 해주시죠. 한솔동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다고 그럽니다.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저는 행정수도 세종 품격 있는 삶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다섯 가지 약속을 드립니다. 첫째, 행정수도 세종을 개헌으로 완성하겠습니다. 이 지방선거가 성공적으로 끝나고 나면 그 힘을 몰아서 개헌의 재점화를 하겠습니다. 개헌에, 개헌에 다시 불을 붙여서 연내 개헌을 완성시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지금 국회에 이해찬 의원님 계십니다. 오늘 세, 세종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선거를 지휘하고 계시느라 서울에 계셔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지만 우리 이해찬 국회의원과 함께 행정수도 세종을 위한 개헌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우리 개헌에 대해서 연내 개헌이 가능하겠느냐, 다음번 총선 때 함께 해야 될 것 아니냐 하는 그런 논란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데 이제 이번 지방선거에서 우리 대한민국 모두의 파란 물결이 일고 그 힘을 몰아서 저는 연내에 개헌이 추진되고 그 개헌 안에 행정수도 세종이 포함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행정수도 개헌이 완료가 되면은 저는 곧바로 행정, 행정수도 특별법을 만들고자 합니다. 제가 이천삼 년도에 신행정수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 초안을 만들었고 그 법안을 통과시켰는데 나중에 위헌 결정이 난 바 있습니다. 그 법을 다시 되살려내서 이제 행정수도, 신행정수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행정수도 특별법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 특별법 만들고 이에 따라서 국회 세종의사당, 청와대 세종집무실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힘을 모아주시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 세종시를 대한민국의 행정수도이자 정치 행정의 일 번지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아까 우리 윤영권 시의원 후보 말씀대로 투표율 일 위, 더불어민주당은 투표율 일 위를 만들어 주셔야 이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힘을 모아주시겠습니까? 둘, 둘째, 저는 이 세종시를 아이 키우기 좋은 안전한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저는 이미 지난 사 년 동안 우리 세종시를 아동 친화도시, 여성 친화도시로 만들었고 국제안전도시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 계획을 하나하나 차질 없이 추진하는 한편 어린이 전문병원, 어린이 도서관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비율을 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리겠습니다. 고등학교까지 학비 걱정 없이 애들 학교에 보낼 수 있는 그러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아이 키우기 좋은 안전한 도시 만들겠다는데 여러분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셋째, 세계 최고의 스마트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세종시는 이미 정부로부터 스마트 도시 시범도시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오 다시 일 구역을 팔십칠, 팔십삼만 평의 땅을 스마트 도시로 만들겠다는 정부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정부 지원을 받아서 제대로 된 스마트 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다섯 개 스마트 도시로 선정이 됐다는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우리 세종시 그리고 영국의 캠브리지, 호주 멜번, 러시아의 모스크바, 그리고 두바이, 이 다섯 개 도시가 세계 다섯 개 스마트 도시 시범 도시로 지정이 됐습니다. 금년 삼월 달의 일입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우리 세종시를 테스트로 만들어서 우리 세종시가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스마트 도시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힘을 모아주시겠습니까? 우리 세종시는 대한민국의 행정수도입니다. 그러나 우리 공무원들만 가지고는 팔십만 세종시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미래형 산업을 세 가지 전략산업으로 지정해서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행정수도의 특성을 살린 공공행정 연관산업입니다. 우리 행정수도로 만들게 되면은 많은 공무원들과 연관산업이 당연히 육성 발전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고 우리 세종시에서만 가능한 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박물관 단지를 만들게 되면은 거기에 많은 일자리가 만들어집니다. 이 박물관 단지를 거점으로 한 지식, 문화, 예술 산업을 발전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마트시티 산업과 사 차 산업의 거점으로 오생활권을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세종시를 스마트시티와 사 차 산업이 결합된 미래형 도시로 만들어 가고자 하는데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우리 행정수도 세종시의 품격에 맞는 행정수도 세종시에 걸맞은 품격 있는 삶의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케이티엑스 세종역 다시 추진하겠습니다. 대, 대중교통에 대한 투자를 과감하게 늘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종시를 편리하고 안전한 도시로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빠르고 편리한 대중교통 중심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대전과 청주, 천안으로 가는 광역버스도 늘리고 읍면 지역의 교통 불편도 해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도시 지역에 더 많은 노선의 버스 노선을 만들고 구체적인 버스 노선의 노선의 내용과 그리고 정차 지역까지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서 하나하나 추진하고자 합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셔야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다섯, 다섯 번째로 우리 세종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도시와 농, 농촌이 함께 어우러지는 도냉, 도농 통합도시입니다. 이 도농 통합도시 우리 세종시를 도농 상생협력의 도시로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바로 저쪽에 보시면은 싱싱장터 도담점이 보일 것입니다. 로컬푸드 이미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로컬푸드 더욱더 발전시켜서 우리 신도시 어느 지역에서든 싱싱장터를 찾을 수 있도록 싱싱장터 지금 두 개를 네 개로 늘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청춘조촌 사업을 통해서 도시재생을, 재생사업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신도시와 구도심이 서로 잘 어우러져서 서로 상생협력하는 그런 관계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말이 너무 길지요? 줄일까요? 이제 마지막이라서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겠습니까? 저 이춘희는 이 세종시를 터를 잡고 세종시 계획을 하고 설계를 한 사람입니다. 저는 우리 세종시에 대한 무한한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삼 년 삼월 달에 노무현 대통령님께 이 세종시를 미래도시의, 미래도시의 꿈을 실현하는 그런 곳으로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 세종시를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 아니 전 세계에서 어느 도시 못지않게 자랑스러운 도시로 만들고자 합니다. 우리 세종 시민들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불편 해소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세종시는 공동주택, 아파트가 중심을 이루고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아파트 관리 지금보다 좀 더 꼼꼼하게 철저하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공공주택 관리를 위해서 민간협의체를 신설하고 공동주택 품질 검수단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자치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우리 세종시에는 다른 도시에 없는 복합 커뮤니티 센터가 있습니다. 이 복합을 중심으로 주민자치 활동이 보다 활발해지는 그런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가급적이면은 주민 여러분들이 그 관리 운영을 책임지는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의 결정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체육시설과 문화시설도 대폭 늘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금강변에 스포츠공원 이 단계 착공하겠습니다. 야외 수영장 아이스링크 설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공원 문제 가지고 논란이 많은데 제가 시장 직무에 복귀하면 행복도시 건설청장과 협의해서 빠른 시일 내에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단체의 뜻도 받들고 환경단체의 뜻도 살펴서 양쪽이 서로 만족할 수 있는 합의점을 도출해 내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대책도 꼼꼼하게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에서 공무원들이 일방적으로 그 대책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시민 여러분들과 머리 맞대고 좋은 대책 만들어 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일들 얼마든지 잘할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첫째, 저는 세종 전문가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종시 터를 잡고 계획을 세우고 설계를 하고 세종시 이름까지 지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종시 구석구석까지 꼼꼼히 다 살펴보고 그 구체적인 내용까지 다 아는 사람입니다. 제 지난 사 년 동안 매주 한 차례씩 이백십일 차례나 시민과 대화를 해서 시민 여러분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시민 여러분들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시민 여러분들이 무엇을 불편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세종시의 설계자이자 세종시민 여러분들의 뜻을 잘 아는 세종시 전문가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죠? 우리 세종시는 건설 중인 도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 잘 하려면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노하우를 알아야 됩니다. 저는 사십 년 동안 공직생활에 종사한 사람입니다. 저는 공직생활 종사하는 동안 여러 가지 지식과 경험, 노하우를 갖췄습니다. 제 사십 년 동안 쌓아온 지식과 경험, 노하우, 이 모든 것을 세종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쏟아붓고 싶습니다. 그럴 수 있는 기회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삼십만 세종시민 여러분, 우리 세종시는 대한민국이 투자해서 만들고 있는 국책사업으로 추진되고 있는 아주 특별한 도시입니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도시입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좋은 도시 만들기 위해서 함께 해주셔야 되겠지만 이 일이 잘 되려면은 중앙정부 국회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우리 세종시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국회에는 우리 정치력이 뛰어난 이해찬 국회의원 계십니다. 대통령 문재인, 국회의원 이해찬, 그리고 세종특별자치시장 이춘희, 그리고 여기 계신 시의원들이 한 팀이 되어서 저는 이 세종시 제대로 만들고자 하는데, 여러분 이 한 팀을 위해서 힘을 모아주시겠습니까? 행정수도 개헌 매듭짓고 대한민국의 정치 행정 일 번지 행정수도 세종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제 내일이면 여러분들의 선택이 선택의 날입니다. 이제 시민 여러분들께서 모두 투표에 참여하셔서 투표율 대한민국 일 등 만들어 주시고 우리 더불어민주당 시우, 시장 후보, 시의원 후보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그 힘으로 대한민국의 행정수도 세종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꼭 투표해 주십시오. 저희가 땀으로 세종시를 적시겠다는 각오로 일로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런 기회를 꼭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운명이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만이 할 수 있는 행정수도 완성, 기호 일 번 이춘희 시장 후보, 여러분들의 귀중한 한 표 꼭 선사해 주십시오. 여러분께 당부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 우리 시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학연, 지연, 혈연, 이웃집, 이웃사촌 다 전화하시고 말씀하셔서 내일 꼭 기호 일 번에게 투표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무조건 기호 일 번입니다. 어, 좀 늦게 오셨는데 한솔동 어, 안찬영 후보님, 저하고 윤용건 의원님과 사 년 동안 같이 함께 했습니다. 평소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아우님, 이번에 한솔동 자신 있다고 했습니다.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종시 예정지역의 첫 번째 마을 한솔동을 사 년을 지켰고 앞으로 사 년을 더 지킬 안찬영 시의원 후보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시장님께서 말씀을 길게 주셔서 짧게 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내일이 무슨 날입니까? 내 직역하면 투표하는 날입니다. 의역하면 내일은 대한민국의 열일곱 번째 광역자치단체 세종특별자치시를 가장 강력한 지방정부로 완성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세종시민 여러분, 저는 세종 케이티엑스역에서 평양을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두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함께 갑시다.
내일 여러분 투표장에 가셔서 일 번을 찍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두 시간 만에 평양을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짧게 끝내겠습니다. 내일은 일 번 하나만 보고 투표해 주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세종에서 평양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또 박성수 후보님 오셨었는데 여기 옆에 안 계신가요? 박성수 후보님. 자, 기호 박성수 후보님 선거 선거 운동을 열심히 하셔서 합니다. 우리 박성수 후보께 격려의 박수 구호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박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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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우예요. 그래서 인사를 안 시킬 수가 없습니다. 박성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종촌동 제십이 선거구 박성수 후보입니다. 아, 짧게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천십이 년 이해찬 국회의원을 모시고 세종시와 인연을 시작한 지가 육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세종시민과 세종시만 바라보고 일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그렇게 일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이해찬 국회의원, 이춘희 세종시장, 그리고 저희 시의원들이 모두 당선되어 행정수도 세종을 반드시 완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